지금까지 삼 번 후보의 정책 발표에 대해 들어보았고요. 공약, 공약에 대한 질문이 있으면 손들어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졸업식 학사모 대여에 대한 질문 드리겠습니다. 학생회 한 학기 예산이 백만 원인데 졸업식 학사모 대여에 드는 예산이 약 이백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, 학사모 대여하는 업체에서 이제 좀 더 가격을 내려달라고 이제 협의를 보거나 아니면 예산을 어, 다른 데 쓰지 말고 좀 더 모은 다음에 어, 졸업식 학사모에 쓸 예정입니다.
어, 저 공약 중에 일 번에서 중간 기말고사 시험지를 모의고사 형식으로 배포한다 하셨는데 저희 학교에서 저 시험지를 인, 인쇄하는 분이 저희 학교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따로 저희 학교에서 채용하는 직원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그분께 허락을 먼저 받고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.
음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잘 알지 못했습니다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이후에 어, 이후에 허락을 받고 잘 해결하겠습니다.
지폐 교환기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. 저도 그 공약을 하려고 했었는데 동전 교환기 하나가 팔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 사이입니다. 심지어 팔십만 원짜리는 중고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로 기- 비싼 기계를 학생회 예산으로 어떻게 처리하실 건지.
어, 저희가 아는 것은 한 사십만 원 선에서 끝나는 그 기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면은 예산을 조금 아꼈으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어, 제가 삼 번 후보님의 이 공약에 대해 먼저 들었었는데요. 먼저 팔십만 원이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전 들었어요. 직접 말씀하신 걸 들었고, 이 예, 부족한 예산에 대해선 에이아이 예산을 쓸 거라고 말씀하셨던데 사실인가요?
에이아이 예산을 쓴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만.
네, 공약들을 보니까 조금 돈을 모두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혹시 그 돈을 쓰는 우선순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일단 일단 졸업식 학사모 대여를 하는데 일단 예산을 많이 모을 것이고, 음, 다음에 자격증 자격증 비용 지원에서는 이제 에이아이 자격증 관련이면은 그 에이아이 선생님께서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기 때문에 어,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